안녕하세요. 직장인 10억 모으기 직시모입니다. 여러분, 제 계좌 먼저 보여드릴게요. 이거 S&P 500 ETF 아닙니다. 개별주 2배 레버리지입니다. 수익률 보세요. 마이너스 2170만원. 매일 밤마다 이거 진짜 망한 거 아니야 싶고 멘탈 나갑니다. 사회초년생분들 중에 저처럼 적은 돈으로 빨리 벌어야지 하고 레버리지 탔다가 하락빈 맞고 정신 못 차리는 분들 정말 많으실 거예요. 그런데 여러분, 이 숫자에만 빠져 있으면 결국 어떻게 되는 줄 아세요? 시장 떠납니다. 최악의 타이밍에 손절하고 다시는 이 시장에 돌아오지 못하는 거죠. 나는 주식이랑 안 맞는다, 이런 이야기를 하면서요. 오늘 영상은 IS니 절세니 하는 뻔한 소리 안 합니다. 어려운 소리 다 빼고 이 파란불 어떻게 견뎌야 하는지, 앞으로 무얼 해야 하는지 제 솔직한 심정을 담아 말씀드릴게요. 먼저 레버리지가 왜 무서운지 이해해야 합니다. 100만원 있다고 가정해보죠. 레버리지 없이 50% 하락했다가 50% 반등하면 75만원입니다. 25% 손실이죠. 이것도 아픈데 2배 레버리지는요? 단순 계산으로 마이너스 50%면 원금이 빵원이 되어야 하지만 더 복잡한 셈법이 있습니다. 계좌가 녹아내리죠. 특히 횡보만 해도 계좌가 증발해요. 비유하자면 이건 구멍난 장독대에 물 붓는 거랑 똑같습니다. 아무리 열심히 일해도 물을 부어도 독 자체가 새고 있다면 전략 바꿔야죠. 지금 마이너스가 찍혔다는 건 이 장독대에 구멍이 났다는 신호입니다. 이걸 인정하는 것부터가 진짜 투자의 시작입니다. 2026년 어떻게 살아남아야 될까요? 그럼 세 단계 전략 말씀드릴게요. 첫째, 본업에 집중하세요. 이게 최고의 레버리지입니다. 주식창 본다고 파란불이 빨간불 안 됩니다. 우리 사회초년생들에겐 시간과 젊음이라는 강력한 무기가 있어요. 몸값 올려서 월급 50만원 더 받는 게 주식 수익률 10% 내는 것보다 훨씬 빠르고 확실합니다. 둘째, 물타기는 신중하게 하세요. 하락 추세가 멈췄는지, 거래량이 바닥인지, 그리고 무엇보다 이 돈을 다 잃어도 생활이 가능한지 체크하세요. 만약 이 네 가지가 안 되면 절대 추가하지 마세요. 확실한 낙하산이 펼칠 때까지 기다려야 합니다. 셋째는 포트폴리오 체질 개선입니다. 레버리지가 자산의 전부라면 그건 투자가 아닙니다. 80%는 우량주나 S&P 500, 나스닥 100 같은 안전한 ETF로 본진을 지키고 나머지 20%만 스릴을 즐기세요. 이 본진이 또 튼튼해야 정찰대가 전사해도 전쟁에서 안 집니다. 영상 보고 끝내면 안 되겠죠? 지금 당장 이거 해보세요. 매매일지를 쓰는 겁니다. 거창할 필요 없이 메모장에 왜 샀고 왜 보유했는지 정도로만 쓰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본업 목표도 세웠으면 합니다. 자격증이든 연봉 협상이든. 그리고 비중 조절하는 거. 레버리지가 50% 넘는 분들 반등 오면은 일부 정리해서 본진으로 옮기는 것도 좋은 방법 같습니다. 오늘 내용 정리하면요. 마이너스 2배 레버리지 아픈 게 당연합니다. 하지만 멘탈까지 2배로 털리면 끝입니다. 기록하고 인정하고 본업으로 돌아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주식은 마라톤이지 100m 달리기가 아니죠. 빨리 가려다 다치면 아무 소용없습니다. 결국 시간이 우리 편입니다. 왜? 우리는 젊기 때문이죠. 저도 이 파란색 계좌 2020년 한 해 동안 어떻게 빨간색으로 바꿔가는지 좀 보여드릴게요. 힘들 땐 댓글로 서로 응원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여러분만 힘든 거 아니죠. 또 저만 힘든 것도 아니고요. 우리 같이 버텨보면 좋겠습니다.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